쓰리피엘 사업은 투자하는 게 랙밖에 없잖아요.
<laughs> 그 랙도 뭐 심지어 임대를 하는데, 예, 그 랙, 그렇죠.
네. 그렇죠. 랙도 그렇고 지게차도 그렇고 다 임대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다 재판매가 가능한, 또 중고시장에서도 제각을 많이 쳐주는 제품들이에요.
그렇죠. 철이니까 시작을 했다가 뭔가 잘 안 돼도 다른 어떤 분야보다 어, 어, 용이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정리가 용이하죠. 예, 그렇죠. 그렇다고 손해도 많이 안 보고.
손해 안 보고 오프라인 식당이나 카페 창업보다 훨씬 낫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예.
이사님, 그 혹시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는데 쓰리피엘을 하면 어떻게 수익이 발생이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쓰리피엘 사업은 우선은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음.
공간은 위탁한 사람의 물건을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첫 번째, 보관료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음.
보관료라는 건 이제 팔레트 단위일 수도 있고 박스 단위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보관료라는 부분이 매달 발생을 하고 그것이 일차적인 수익원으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깔리는 거죠.
네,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더해지는 게 물건은 보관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위탁한 분들이 물건 포장도 해달라는 요청도 하시고 뭐 스티커를 붙인다든가 포장 형태를 바꾼다든가 부수적으로 의류 같은 경우는 태그도 부착도 하고 여러 가지 쓰리피엘 업계에선 통칭해서 임가공이라는 표현을 해요.
해달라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임가공 작업 마진이 생겨요.
네네.
그런 이제 작업 마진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택배를 많이 보내니까 택배에서 가장 좋은 단가를 취득을 하잖아요.
그렇죠.
위탁을 맡기신 고객사한테는 기존의 가격보다 낮춰줘도 저희한테는 거기에 마진이 또 생겨요.
그렇죠.
택배에 대한 마진이 또 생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입고할 때, 출고할 때 또 입고 출고료도 또 발생이 되고요.
네. 음.
저희가 운송도 대신해 드리잖아요.
네네. 음.
운송에 대한 대행 수수료가 발생이 되고요. 물류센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는 마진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수익이 나는 거는 알겠는데 이런 것도 공간도 필요하고 해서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 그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음. 네, 네. 진입장벽이 높은 거는 공간이라기보다는요, 쓰리피엘에 대한 노하우와 경험이에요.
음.
공간은 백 평에서 시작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충분히 낼 수 있고.
백 평 공간 안에서도 택배를 이만 오천 건 내보내세요.
그렇죠.
실제로 한 달에.
이만 오천 건이면 얼마 정도 수익?
하나 보낼 때 물류에서 발생되는 수익을 통틀어서 칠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 발생이 되거든요.
네. 발생이 되네.
그러면 대략 계산해도 어느 정도, 그쵸, 그 정도 나죠.
천오백 정도? 네.
그러면 예, 예, 그쵸, 예.
고정비 생각 안 하죠. 네.
보통 이분이 이제 한 달에 쇼핑몰에서 하는 수익 말고 쓰리피엘로서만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지는 답이 나오시잖아요.
그렇죠.
예, 공간이 문제가 아니라 쓰리피엘에서 노하우와 어떻게 잘 운영하느냐, 그런 부분들이 사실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들죠.
음. 음. 그러면은 배워야겠네요. 또.
당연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들은 쓰리피엘 하기 전에 물류 회사라든가 현장에 알바라든가 취업을 하는 분들, 그렇게 해서는 너무 일부분만 배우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진 않고요.
어. 음. 그렇죠. 음.
종합적인 걸 좀 배우시려고 하면은 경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음. 음. 쓰리피엘 사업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도 바로 하기가 쉽지 않을 분도 많거든요. 저처럼 이제 쇼핑몰을 하는 분들이 바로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훨씬 유리하죠.
혹시 예.
쇼핑몰을 하셨던 분, 하고 있는 분, 창고까지 아니면 건물까지 갖고 계신 분은 사실 훨씬 더 유리하시죠.
그렇죠. 저도 이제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하는 이유는 큰 공간을 내가 쓰게 되면 이 공간에서 나오는 수익에 대한 일부는 이자를 다 메꿀 수 있고, 거기서 이제 자기 생활비 나오는데 또 이 큰 공간을 다 활용을 하면 부동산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시세가 엄청 올라가잖아요.
음. 네. 네. 음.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쵸. 건물 투자도 또 기대할 수 있고.
네네. 쇼핑몰 하시는 분들한테 쇼핑몰 수익 플러스 쓰리피엘 플러스 이제 시세 차익을 많이 강조를 하세요.
네. 음. 음. 네, 예. 예, 예.
정말 이거만한 비즈니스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아, 그렇죠. 몰라서 못 하시는 거지.
네네네.
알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쇼건님이 그런 내용들을 많이 전달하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혜택을 받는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님 생각에는 쉽게 누구나 이거 쓰리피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나요?
쉽게 누구나까지는 아니고요. 식당을 한다든가 편의점을 한다든가 뭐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음,
사회 경험이 좀 있으시고 직장 생활 내지는 사업을 좀 해보셨던 분들, 그래도 한 일, 이 년 정도는 해보셨던 분들이 쓰리피엘이 뭔가에 대해서 알고 들어가게 되면은 다른 분들보다는 롱런하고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음. 지금 생각해보면 쓰리피엘 사업을 추천을 하는 것도 카페나 이런 거 창업을 하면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해야 되잖아요.
네. 좀 아무래도 돋보이려 그러면 그런 게 필요하겠죠.
그렇죠.
음.
근데 자기가 그거를 관리를 잘 못해서 아니면 뭐 몸이 아파서 그만둬야 될 상황이 생기면 원상복구해야 되고, 그러니까 다 투자된 게 다 회수가 안 되는데 쓰리피엘 사업은 투자하는 게 랙밖에 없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laughs> 그 랙도 뭐 심지어 임대를 하는데, 예, 그 랙, 그렇죠.
예. 그렇죠. 랙도 그렇고 뭐 지게차도 그렇고 다 임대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다 재판매가 가능한 그 중고시장에서도 제각을 많이 쳐주는 제품들이에요.
그렇죠. 철이니까.
예, 예.
시작을 했다가 뭔가 잘 안 돼도 다른 어떤 분야보다 어, 어, 용이한 것 같아요.
네. 정리가 용이하죠. 예, 그렇죠. 그렇다고 손해도 많이 안 보고.
손해 안 보고 오프라인 식당이나 카페 창업보다 훨씬 낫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예.
생각을 좀 하시려는 분들이 야, 그래도 저거 오래 할 수 있어? 얼마나 가능할 것 같아?
음.
이렇게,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전문가이신 이사님이 한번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느 업종보다 오래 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쓰리피엘 물류센터라든가 쓰리피엘 그 사업의 구조를 세팅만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식당이나 카페에 비해서 손님 이탈이 많지가 않아요.
음, 음, 네. 음, 음,
한번 계약을 하게 되면 적어도 일 년 계약을 하거든요.
음, 단골이 계속 오는 거하고 비슷하네요.
그렇죠. 일 년 동안은 큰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은 거래가 유지가 되고, 그리고 또 연장도 잘 돼요.
그렇죠. 어, 계약 기간도 있고. 그렇죠.
어, 쓰리피엘 하는 대표님이 자기가 꼼꼼하게 관리하고 서비스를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시면 롱런하는 거는 거의 문제가 없어요.
이사님 만나서 저도 많은 비전을 보게 됐는데 또 앞으로 계속 제가 이렇게 수익 나는 부분을 같이 공유를 해서 어, 저같이 쇼핑몰을 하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제 쇼핑몰 하시는 분들도 같이 쓰리피엘도 생각하는 계기와 저희의 메시지를 전달해 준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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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구독자들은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쓰리피엘 전문가로서 뭐 한번 힘내시라고 얘기 한마디 해주시고 또 조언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전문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셨지만 저도 아직 쓰리피엘에 대해서 공부할 게 좀 많고 부족한 게 많습니다. 하지만 고민에 빠져 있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 코로나 겪으면서 예상치 못했던 그런 일 때문에 지금 낙심하고 계신 분들, 쇼핑몰 운영하면서 어, 어렵고 지금 또 이자도 많이 올랐잖아요.
어려워요.
뭐 상품 구매한 대출 이자, 부동산까지 갖고 계신 분들은 거기에 대한 또 이자가 두 배 이상 지출이 더 늘어나시고, 또 인건비도 계속 상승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저런 이유로 깊은 고민에 빠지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는 그분들에게 이제 희망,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드리고 싶은 거는 쓰리피엘 쪽을 진작에 하지 않았을까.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몰랐던 부분을 저희는 일깨워 드리고 그거를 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드리고, 그럼으로써 보람을 참 많이 갖거든요. 그러니까 쓰리피엘 사업은요, 다른 거 아니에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고 단지 몰랐을 뿐이에요. 이제부터라도 아시면서 공간, 직원, 내 숨어있는 잠재 능력, 또 시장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시야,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 충분히 밝게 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 삼 년, 오 년이 아니라 더 그 이상 길게끔 편안하게 좀 웃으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쓰리피엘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께 진심되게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충분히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같이 쇼핑몰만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뭔가 다른 파이프라인도 마련을 하셔야 돼요. 부동산도 추천을 해드리지만 같은 공간에서 같은 직원 안에서 뭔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쓰리피엘 사업만큼 좋은 게 없다. 아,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네네.
지금 쇼핑몰만으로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쓰리피엘 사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추가 사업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더 많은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고 또 질문을 주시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할게요. 이사님 오늘 어, 고생 많으셨고요.
예.
또 다음에 질문 받아서 답변 또 하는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저도 뭐 여기 쇼건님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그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앞으로 많은 부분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